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면접에 가서도 적절하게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서 제가 하는 말 중에서 정말 도움이 안 되는 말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는 자기소개서 꿀팁과 관련된 영상 일 탄을 한번 찍었었어요. 위에서 확인 가능하세요. 왠지 이 탄에는 어떤 내용을 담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전에 말씀드린 내용들은 사실 자소서를 쓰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이에요. 내가 자소서라는 거를 정말 알지 못했을 때, 자소서를 진짜로 어떻게 써야 할지 막 막막할 때 미리 알아두면 좋을 꿀팁들을 준비해 놓은 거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전에 담았던 내용보다는 조금 더 딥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자소서를 쓰면서 알아두면 좋을 법한 꿀팁들을 가져왔습니다. 오늘도 단계별로 몇 가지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건데, 사실 자기소개서뿐만이 아니라 면접에서도 다각도로 활용 가능한 어, 꿀팁들이랑 조금 섞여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면접 관련된 얘기를 드릴 때도 다시 반복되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알아둬야 할 가장 첫 번째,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이슈는 바로 직무 이해도입니다. 내가 주력으로 지원하고 있는 직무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내가 이 직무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저는 홍보팀을 초반에 준비를 했을 때 홍보팀이 어떤 일을 하는 팀인지 전혀 알지 못했어요. 제가 언론과를 나왔다 보니까 홍보팀에 지원하기가 아무래도 수월했고, 그래서 홍보팀을 주력으로 썼던 것도 있는데, 초반에 홍보팀에 관련된 자료를 쓸 때 학생이니까 모르는 게 당연하죠. 내가 일을 해본 것도 아니고. 그래서 홍보팀이 어떤 일을 하는지 이해도가 없는 상태에서 자기소개서를 쓰려니까 되게 막막하고 어렵고, 어떤 내용을 자기소개서에 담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내가 여기에 자소서에 어떤 내 경험을 써야 하는지도 감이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소서를 쓰기 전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직무 이해도를 높이는 일입니다. 내가 실제로 자소서를 쓸 때 나 이 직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 직무인지 이미 알고 있고, 나의 이런 역량이 이 직무에서 이렇게 활용될 거예요를 자소서에 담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내가 중고 신입이 아닌 이상 어, 대학생을 갓 졸업한 신분에서 이 직무가 뭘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내 개인의 발로 뛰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가장 접하기 쉬운 게 바로 유튜브입니다. 저는 취준을 하거나 독학을 할 때 유튜브를 진짜 많이 활용을 했어요. 너무나도 좋은 자료가 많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저는 홍보 직무를 희망을 했으니까 어, 홍보 직무 인터뷰 홍보 직무 업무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면 해당 직무에서 실제로 근무하고 있는 분들의 인터뷰 영상을 정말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 요즘 기업 홍보 영상으로 그런 직무 관련된 컨텐츠들을 많이 찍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희망하는 기업에서 해당 직무와 관련된 컨텐츠가 있는 경우들이 꽤 있을 거예요. 실제로 그렇다 하지 않더라도 내가 가려고 하는 기업이 아니어도 좋아요. 다른 회사의 유사한 직무 영상을 찾아보면 그것 또한 물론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유튜브를 통해서 해당 직무 실무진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스케줄로 근무를 하고 있는지 같은 정보들을 미리 서치해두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도 굉장히 많이 활용했던 방법이고요. 그리고 둘째로는 뉴스 서치가 있어요. 뉴스 보면은 어, 내가 가고 싶어 하는 기업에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 뭐 재경팀, 회계팀일까요? 어쨌든 삼성전자 뭐 회계팀 이렇게 검색을 하면 뭐 해당 기업에서 해당 팀과 관련된 자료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없, 없을 가능성도 물론 있지만 그러면 완전 thank you인 거죠. 왜냐면 잡코리아나 사람인 혹은 잡플래닛 이런 사이트들에 내가 원하는 기업에 원하는 직무와 관련된 합격 자소서가 올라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나, 다른 사람의 자소서를 읽어보든 혹은 블로그 후기 글 같은 경우도 저는 잘 찾아봤어요. 유튜브랑 인터넷 서칭 이렇게 두 가지만 해도 사실 내가 희망하는 직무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대략적으로 감을 잡기 되게 좋으실 거예요. 해당 직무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지인이 있으면 물론 좋겠죠. 뭐 이미 학교를 졸업하신 선배분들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는 저도 활용해보지 못한 방법이라서 좋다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저도 만약에 제 후배가 제가 근무하고 있는 직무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정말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말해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학교 생활을 그렇게 열심히 한 사람이 아니어서 이런 걸 물어볼 선배도 없었고 실제로 저한테 이런 걸 물어볼 후배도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유튜브로 해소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진짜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바로 내가 가고자 하는 기업의 산업 분석입니다. 산업을 모르면 면접이나 자소서에서 탈탈탈탈 털릴 수밖에 없어요. 내가 쓴 자소서를 면접관분들이 읽고 이거를 우리 기업에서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라고 물었을 때 해당 기업에 대해서만 되게 미시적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업계가 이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되게 거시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면접자의 어, 확률이 더 높을 수밖에 없겠죠. 네이버와 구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근데 사실 구글까지 안 가더라도 이미 네이버에 자소서에 쓸만한 업계 동향 트렌드 같은 경우는 대부분 나와 있어요. 건설업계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건설업계 트렌드 건설업계 동향, 건설기업 트렌드, 이런 식으로 트렌드, 업계, 동향, 시장 이런 단어들을 활용해서 서치를 하, 해보시면은 요즘 내가 가고자 하는 기업의 업계가 아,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소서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런 업계 뉴스를 최소 저는 다섯 개 이상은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업계 뉴스를 보다 보면 아, 요즘 내가 원하는 기업의 업계가 뭐 이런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구나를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어, 실제로 서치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이 자소서의 글발에 엄청 차이를 많이 미치기 때문에 꼭 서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반드시 필수는 아니지만 세 번째, 알아두면 좋은 정보인데요. 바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어느 정도 내가 학생 신분, 되게 일반인 신분의 용어를 쓰는 것이 아니라 직장인, 실무자의 마음으로 비즈니스 용어 비슷하게 사용하는 것이 자기소개서를 쓸 때 더욱더 있어 보이고 완성도를 높여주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인사 담당자들이 생각보다 자소서를 그렇게 꼼꼼히 읽지 않는다는 거 어느 정도 짐작은 하고 계시죠? 저도 자소서를 쓸 때 내가 쓴 이 글을 인사 담당자가 백 퍼센트 다 읽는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저도 자기소개서를 볼 때 어떤 식으로 첨삭을 하나, 하냐면 한 문장에서 단어, 단어, 단어를 위주로 봅니다. 이제 글에 글이 잘 읽히는 것도 물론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해당 문장 자체의 완성도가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내 글솜씨가 되게 많이 달라 보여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전에 썼던 자소서 문항 중에 한 문장을 가져와 봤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직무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 고객의 빅데이터를 활용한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고객이 유입되는 경로와 홈페이지에 머무르는 시간, 판매 순위를 파악하여 고객을 먼저 이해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작성한 문장인데요. 여기 안에 어떤 단어들이 들어가 있는지 혹시 보셨나요? 고객, 빅데이터, 전략, 고객이 유입되는 경로, 판매 순위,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나요? 사용하지 않죠. 그런데 자소서에는 제가 이런 단어들을 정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미 회사나 회사 안에서 실무진들이 쓰는 용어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아, 이 사람이 업무를 하는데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구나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게 되겠죠. 나의 자소서를 뽑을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은 실무진이에요. 그럼 실무진 입장에서 내가 일상적으로 회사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잘 이해하고 있는 지원자가 뽑았을 때 업무 적응력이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 이후부터는 조금 더 편하게 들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우선 경험을 통해서 얻은 느낀 점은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 시절 과제를 수행했던 당시 조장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단순 사실의 나열이죠. 문장을 다시 바꿔볼게요. 대학 시절 과제를 하면서 수행했던 리더 역할을 통해 팀 내 의견을 조율하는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앞에 문장보다 훨씬 더 풍부해 보이지 않나요? 이 경험을 했다보다 중요한 게 내가 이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다 입니다. 대학교에서 같은 과제를 수행을 했더라도 그 팀에서 내가 맡은 역할이 있을 것이고, 나는 이 역할을 통해서 단순히 과제를 해결한 사람이 아니라 과제 해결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 성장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이런 성장 스토리를 자소서에 녹여내는 것이 내 자소서를 더 풍부하게 만드는 뭐랄까 에센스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쉽고 풍부한 내용을 담아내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모든 자기소개서를 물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적을 수는 없지만 내가 정말 이 기업은 너무너무 합격해보고 싶다 하는 기업들은 자기소개서를 하루 만에 바로 완성해버리는 게 아니라 이틀, 삼 일 정도 다듬는 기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나의 글을 한번 읽어봐 줄 수 있는 친구 혹은 선배가 계신다면 꼭 첨삭을 요청해보는 것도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당장 내가 너무너무 가고 싶었던 그 기업을 가지 않더라도 다음에 또 어떤 다른 기업 자소서를 쓸 때 해당 글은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거니까요. 정말 가고 싶은 기업은 자소서를 제대로 쓰고 며칠 동안 고민해서 써보기. 어, 이거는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닌데 내 글을 인쇄해서 읽어보면 사실 모니터로만 봤을 때랑 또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아, 여기는 너무 간절하다 싶은 기업들은 내가 쓴 글을 인쇄를 해서 직접 볼펜을 들고 내 글을 첨삭한다는 마음으로 한 줄 한 줄 읽어 내려갔습니다. 조금 불필요하다 싶은 내용들은 빼고, 그리고 필요하다 싶은 용어를 다른 용어로 더 고급지게 대체할 수 있다면 용어를 바꾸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쳤어요. 오늘은 제가 담아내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사실 영상이 좀 루즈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음, 여기서 제가 하는 말 중에서 정말 도움이 안 되는 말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면접에 가서도 적절하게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몇 번씩 다 곱씹어 보시고 내 자소서의 글을 어떻게 질을 높여 나가지, 나갈지에 대해서 스스로 계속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번외로 자기소개서는 제대로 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자기소개서를 당연히 열 개 지원한 사람보다 스무 개 지원한 사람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라도 더 내 직무와 관련된 채용 공고가 뜬다면 꼭 그냥 귀찮다고 지나치지 마시고 세 개가 동시에 겹치는 일이 있더라도 세 군데를 반드시 꼭 다 지원을 해보는 이런 집념을 가지고 자소서를 작성하셨으면 좋겠어요. 자소서 쓰는 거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는 과정인 거 알아요. 근데 이 자소서라는 산을 넘어야지 저희가 면접이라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자소서 매일매일 쓰면서 카페 가서 쓰고 도서관에서 가서 쓰고 너무너무 재미없었지만 그 시간들을 거치고 거쳐서 여러 번의 면접 기회를 따낼 수 있었던 거예요. 면접 기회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작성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퇴근을 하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건데 태풍이 온다고 해서 비를 엄청 엄청난 비를 뚫고 집을 왔어요. 오늘 쉽지 않은 하루였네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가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더 열심히 달릴 내일을 위해서 오늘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내일부터는 정말 화이팅 하는 걸로 해요.